제가 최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응? 빨리 시작해! 아, 솔직히 이게 Tekken7 나온다고 했었을 때 되게 기대 많이 했는데. 반다이 남코. 지금 그냥 화면이네요. 영화 보는 느낌? Powered by... 빨리 지나갔어. TV 보고 있어요, 지금. 영화관. 아, 이게 말고. 아, 진 완전 잘생겼어.
すべては
모든 것을.
ここから始まった。
그거 떨어지 마다. 던져! 받아! 영화네, 영화. Virtual World. 그냥, 응? TV인데? VR 모드. 오케이. 오케이. Viewer, battle, viewer, battle. CPU와의 배틀을 VR로 체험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일부 기능은 제한됩니다. Okay, let's go. Come on. Left, right, right, right. No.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그냥 TV인데?
게임 시작하면 달라져요.
그래요? 나 진. 아, 맛있어! No.
Jin Kazama.
진 카자마. 쭉빵 언니. 다음은 쭉빵, 쭉빵! 여기 있다. 아, 아닌데? 아니, 아니, 아니! 쭉빵 언니.
Katarina Alves.
카트리나 엘비스. 엘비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Let's go.
하하! 시작됐어, 시작됐어, 시작됐어. 오! <laughs> 이거 얘는, 오, 잠깐만요. 이거
옵션에서 쟤도 공격하게 만들 수 있어요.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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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그거
이거?
취소 말고 선택을 하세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오! 가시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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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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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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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VR 모드가 조금 실망이 크다는 평이 많았어요.
아, 그 눈앞에서! 맞아요. 좀 그렇긴 해요. 각도도 제가 이렇게 변할 수 있는데, 야, 이거, 내가 이거 아니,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연습 모드라서 죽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여러분 그냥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때리지 마. 아니, 나 너무 못하잖아. 내 진 때리지 마. 헐. 나쁜. 아!
진쪽 시점으로 돌려봐요.
아.
이게 다 돌린 거예요?
네. 진짜 눈앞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애들이 피규어 같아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 때리지 마, 이거 사. Oh yeah. That's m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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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아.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우리 친구 때리지 마. 아, 잠깐만요. 네. 약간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피규어들끼리 싸우는 느낌? 호야, why do you call me Korean? Obviously I'm Korean, but yeah. Yeah, 네, VR 모드가 조금, 네, 싸움 구경이에요. 현장감이 바로 앞에서 피규어들끼리 막 하하 하고 싸우는 느낌? 네. 철권은 뭐, 네.
View 모드도 한번 보세요.
비모드?
메인 메뉴.
예.
VR 모드.
잠깐만, 잘못해서. 아니야.
역해 골라달래.
이해할 거예요. 생각보다 별로 안 예쁜데? 아까 그 언니. 아니야. 더 마음이 착한 언니.
L3 누르면 VR 모드로 바뀔 수 있어요.
L3가 이건데?
L3. Left 3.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 너무 멀리 있어!
가까이 갈 수 있어요.
오! 야. 잠깐만. 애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노래가 왜 이래? <laughs> 딴 애로 고르자. 잠깐만요. 일단 customize를 좀 하자. 지루하진 않을 거예요. 기다려봐요. 좀 골라봐. 누구 할까요? 누가 괜찮지? 얘? 그쵸? 다리가 조금? 네, 알리샤는 좀 그래요. 누구야? 아, 나 진 카즈마 보고 싶은데. 데블진도 좋은데. 왜요?
마음이 큰 친구를 골라달라고.
그러니까 나도 마음이 좀 착한 친구를 고르고 싶은데 누가 마음이 클까? 노래 봐. <laughs> 아, 얜 별로다. 이 언니가 제일 대박인 것 같아요. 이거 말고 옷. 어우, 문신 보소. 어우, 잠깐만. 옷 없니? 아, 이것도 다 돈이 들어? 차, 대박이네. 노래가 이렇게 노래가 약간 그러하죠? 옷 왜 저래 방금 저거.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옷 왜 저래? 바지 갈아입히고 싶은데 돈 들어요. 입히는 거는 돈 들라나? 이거 봐. 아니요. 이런. 옷 좀 입혀보기라도 해주지. 일단은 옷을 못 입히니까, 이렇게밖에 못 보겠네요. 노래 봐. 이게 부드럽게 회전도 아니고 이게 딱딱 회전이 돼요. 옷 이쁘네. 뒤가 이렇게 된 거였어. 알았어요? 머릿결은 그저 그렇고. 아, 마음은 착해. 바지를 너무 내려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시점은 이렇게. 시점은 이렇게. 더 확대되나? 확대. 확대는 이게 최대예요. 응. 모션 재생? 오, 움직인다.
Desculpa, mas você vai ter que morrer.
이게 다야? 조금 실망스러웠어. 얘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얘는 그래도 귀엽긴 귀엽네요. 그쵸? 그래서 귀엽긴 귀엽다. 응.
카즈미 보여달래요. 카즈미.
카즈미? 어딨어, 카즈미? 카즈미 어딨어? 카즈미! 카즈미, 카즈미, 카즈미. 아, 이건 카즈야. 카즈미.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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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얘 왜 보여달라 그런 거예요? 오, 옷은 되게 이쁘다. 고풍스러워. 되게, 되게 일본식해.
회전은 제가 하는 건데요. 각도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저는 밥 보여주세요 하는 사람 있어요.
각도도 가능하네요. 응?
밥 보여달래, 밥.
밥?
네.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세로발로 감사합니다. 밥. 아, 뭐야. 보기 싫은데? <laughs> 되게 3D로 보니까 진짜 얘 클럽에서 막 둠칫둠칫하는. <laughs>
엘님의 외모 지상주의.
아, 나 외모 지상주의 아니에요. 그냥
어우야.
그런 거지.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들썩거리는 거야?
허벅지가 대박이라고.
아니, 왜 찌청을 입고 있는 거야?
Not bad.
안 찢어진 건데 살이 쪄서 찢어진 거지.
I'll fight you anytime.
근육이야, 살이야?
오늘 속마음 대방출.
아니, 그냥 속마음이 아니라 물어보고 싶었던 것 뿐이에요. 빨리 나가자.
근데.
네?
근데. 근데 뭔지 알아요? 근데?
네, 알아요. 또 궁금한 애들 없으세요?
이제 빨리 나가세요.
아, 나 저 곰 보고 싶었는데. 네, 맞아요. 쿠마! 그러니까 나 쿠마 보고 싶었다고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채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거 VR로요, 택견을 좀 더 눈앞에서 싸우는 것처럼 거는 거를 볼 수 있는 거죠. 온라인 플레이 오늘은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잠깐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은 윌슨스 하트라는 공포 게임을 할 거고, 끝난 다음에 리틀 나이트메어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 이게 뭐냐면 VR 기기가 위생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쓰는 위생용 마스크입니다. 그래서 오늘 Tekken 7은 여기서 일단은 끝날 거고요.